몬스터 여러 종류를 이제 랜덤, 랜덤으로 나오게끔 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육포 같은 거 먹을 때 이제 아들이 어, 나온 거죠. 기어 몬스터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짜 재료 구하기도 편하고 하지만 이제 뭐 음식 먹을 때마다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죠. 어허. 아니, 돌 맞았어요? 아, 그럼 아깝다. 아, 그래도 그럼 가져가야지. 따라라라라라. 아, 그 다음에, 아이, 아하, 그게 오래됐을 거예요. <laughs> 방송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 따라라라. 캐릭터마다 능력은 다 틀려요. 그러니까 어떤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거는 게임을 해보세요, 나중에. <laughs> 우선은 목탄을 조금 많이, 여기까지 캐면 한 팔십 개 가까이 캐겠네요. 이런 식으로 동굴에 있는 자원들은, 어, 하나도 남김없이 지상에 가져가는 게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여기랑 빛꽃을 좀 얻고 가면 되겠네요. 아, 원래는 초반에 게임 설, 설정은 어, 그 우디처럼 이제 여우 변신하는 그거를 저번에 이 캐릭터한테 넣으려고 했었는데 이 원작자가 이제 그거는 어, 추가를 안 했죠.
설정은 있었어요. 야가 이제 곰이, 어, 커다란 이제 좀 퉁퉁한 <laughs> 어, 여우 모양의 이제 그게, 어, 설정상은 있었는데, 어, 이 원작자가 이거를 추가를 하지 않았죠. 그리고 만약에 그걸 추가하게 되면 제가 이 캐릭터를 안 하게 되죠. 제가 우디를 그, 그다지 안 좋아하는 이유가 보름달이랑, 어, 보름달이랑 그거, 그러니까 보름달이만 되면 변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저는 상당히 싫어해요. 왜냐하면 인벤에 있는 것들을 다 내리고 변신 그거 하나, 하나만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뭐 아이템을 열심히 캐고 있는데 보름달이 돼서 그거를, 어, 일부러 하루를 더 지나가게 해서 이제 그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변신했다고 해서 이제 메리트가 말 그대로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다른 작물이나 이런 것들을 먹을 수가 있고, 돌이나 뭐 이런 것들, 곡괭이나 이런 것들 없이 깨, 깨 부술 수 있다 라는 그거 장점 하나 말고는, 어, 없기 때문에, 어, 뭐 그거 하나를 위해서는 굳이, 어, 우디를 할 필요는 없죠. 그리고 이제 나무를 많이 많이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상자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나무도 많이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나무를, 어, 직접 캐서 하지는 않죠. <laughs> 많이 후반이 되면 이제 나무를, 어, 거의 이제 키, 어, 아이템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거의 이제 다 됐죠? 그러면 피꽃을 조금 먹고 그 다음에 좀 나가도록 할게요. 저는 우디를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laughs> 우디 자체 캐릭터를 싫어하기 때문에. 어... 따라라라. 아, 이거 안 했구나. 다 됐죠? 그 다음에 바로 나가도록 할게요. 따라라라라. 음, 모드 캐릭터 하기 전에는 윌슨을 많이 했어요. 윌슨 자체가 무난하기 때문에 난 무난한 캐릭터를 좋아해요. 따라라라라라. 다 됐지? 가자.
아, 그런데 왜, <laughs> 왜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보시지? <laughs> 아, 뭐야. 따라라. 아, 이 개구리는 뭐지? <laughs> 어? 따라라라따라라라. 아, 아유, 제 방송 재미없어요. <laughs> 어, 재미있는, 어, 방송이 얼마나 많은데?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추가해야 될 게 많죠. 상자도 많이 추가해야 되고. 아, 그리고 저 위에 있는 나무도 좀, 어, 좀 베서 와야겠다. 내려와. 아, 그리고 펫을 하나 추가하죠. 오래간만에 펫을. 자, 이빨이랑 오래, 오래간만에 하운드 소환해보죠. 하운드, 하운드. 따라따라따라. 아, 맞다. 아이템, 아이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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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됐지? 그 다음에 이빨, 이빨 내놔. 음, 음, 음. 나와라. 됐어. 그 다음에 너 어딨어? 어, 야, 이거 먹어. 일로와. 아이, 자지 말고. <laughs> 야, 일어나. 아, 이놈 보소. 일로와. 일로와, 먹어. 됐어. 블라운드. 일로와. 따라라. 여기가 대기해. 어, 하운드가 보석을 블루랑 레드를 먹으면 이제 그게 먹는 보석에 따라서 변해요.
어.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블루를 먹어서 이제 겨울 하운드가 됐죠. 어, 레드를 먹으면 레드 하운드가 돼요. 그 대신 능력이 이제 좀 틀려요. 만약에 블루 하운드를 먹게 되면 랜덤으로 이제 자가 공격을 하게 되면 어, 상대방이 얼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얼음 속성을 지니고 있는 하운드가 되고요. 그리고 레드를 먹으면 불의 속성을 드리고 있, 있는 하운드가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됐고, 자, 돌 좀, 아, 야, 그리고 불쏘시개. <laughs> 야, 야, 불쏘시개. 아니, 불쏘시개가 없구나, 내가. 어허, 불쏘시개가 없다라. 땅을 좀 파서 그래야겠구나. 나무라도 좀 캐오자, 뭐. 따라라라라라라. 그리고 저 위에 가서 나무를 좀 하고 와야겠죠? 어디 갔어? 아물렛이 있을 건데. 아, 저 위에 놔두고 왔나? 따라라라라라라. 어, 다 됐죠? 아니, 됐다. 이거 모든 것만 가지고 있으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나무 해야지. 체스트 하나. 아이고, 가져가자. 가자. 음, 나무가 아마 잘 됐을 거, 어, 잘 됐다. 다행이네. 나무 하죠? 일로와, 너. 따라. 아, 얘 날 또 왜 때려? 다 됐죠? 그 다음에, <laughs> 어, 어이, 내가 안 때렸잖아. 아이놈 보소.
게임을 잘하고 못하고는 어, 그거보다 이제 어떻게 게임을 진행을 하느냐, 그게, 그거의 차이죠. 뭐 저, 저는 제 나름대로, 어, 저, 저, <laughs> 제가 하는 방식이 이제 다른 사람보다 어, 재밌다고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제 그게 재밌다는 거고, 만약에 다른, 어, 다른 사람 하는 스타일이 재밌으면 이제 그, 어, 그 사람들이 이제 재밌는 거죠. 어, 어, 누가 잘하고 못하고는 뭐, 그거는 보는 사람의 어, 차이죠. 어, 다 됐죠? 그리고 온도 조금만 높이고 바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콩고기 좀 얻어와야겠다. 따라따라따라따라. 됐지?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 왜? <laughs> 어, 제작, 이 게임 만든 제작사에서 이제 그걸 안 만들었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봉거인이 나왔죠? 아이, 시끄러워. 저리가. 어, 집을 이쪽에 지었네요. 아마 어, 야를, 야를 여기에 데려가면 펭귄들이 몰살을 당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알아? 나뭐 잠만. 따라라라. 음, 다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내려놓고 나무부터 좀 심어놔야죠. 따라라라라라. 야야야.
<laughs> 여기서 자고 있죠, 봉거인이. 참고로 지금 봉거인이 클릭했을 때 저 파란색으로 이제, 어, 뜨죠. 저 파란색이 뜬다는 얘기는 지금 눈을 맞아서 자가 젖어 있다는 얘기예요. 젖어 있으면 이 모닝스타로 이제, 어, 공격을 하게 되면 데미지가, 어, 젖어 있는 몬스터를, 어, 몬스터한테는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럴 때는 모닝스타를 쓰는 게 좋죠. 그러니까 비를 맞거나 눈을 맞거나 하면 몬스터나 이제, 어, 어, 캐릭터는 비에 젖진 않은데 몬스터들도 이제 젖어요. 그렇기 때문에 몬스터들은 젖기 때문에 이제 젖을 때는 모닝스타를 사용하는 게 좋죠. 아이고, 알았다. <laughs> 아유, 그러게요. 제가 방송을 자주 안 해서 죄송해요. <laughs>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laughs> 아유, 저도 자주 하고 싶지만, <laughs> 어? 어, 자주 하고 싶지만 덥고 귀찮고 <laughs> 어, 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답니다. 지금 같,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어, 좀 쉬는, 어, 쉬는 날이라기보다, 어, 어, 일찍 와서 할 일이 지금은 방송 외에는 잠시, 어, 좀 다른 걸 해야, 해야 되는 게 있긴 한데, 또 그래도 이제 오늘은 오래간만에 방송을 좀, 어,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오늘은 방송을 좀 하려고, 어, 좀 킨 거죠. 그 다음에, 어, 너 가자. 가자, 가자. 아이, 근데는 너는 그렇게 소용이 없었다. <laughs> 괜히, 이리와. 음. 아, 예. 어, 들어가세요. 그 다음에, 깃털이 여기 있나? 어, 내가 깃털을 어디 놔뒀지? 아, 얘 놔뒀구나. 됐다.
어, 한동안 나무 걱정은 없겠네요. 그러면 온도를 조금만 더 높이고, 그리고 모자를 좀 바꿔 써야겠죠? 이 모자 말고 겨울용 모자를 좀 사야, 어, 써야겠네요. 따라라라라라. 아, 여덟 개가 들어가는구나. 음. 아, 이거를 만들어야겠다. 따라따라. 아직까지 안 만든 게 한참 많이 있죠? <laughs> 리빙 로그랑 이빨. 이빨과 리빙 로그. 한동안은 이거를 좀 쓰고 다니겠네요. 음, 다 됐지? 아, 그리고 beefalo 털을 좀 뽑아서 와야겠네요. 제가 지금 털이, beefalo 털이 하나도 없죠, 지금. 아까 이거 만들고 나서 제가 사용을 한 게 저게 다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털을 좀 뽑아서 와야겠네요. 아마 beefalo가 여기 위에 이쪽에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에 생성해놓은 beefalo가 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어, 어차피 큰 고기도 좀 필요하니까 저 아래에 있는 거를 좀 몇 마리 사냥해서 올라오도록 할게요. 어, 니들 잘 살았구나. beefalo 같은 경우는 자, 이쪽에 한번 때리고 나서 애들이 쫓아오잖아요. 이럴 때 가는 애들은 어, 가게 놔두고 이런 식으로 잡아두면 되죠. 그러면 beefalo들이 원래 있던 장소로 이제 돌아가고 한 마리만 이런 식으로 남았을 때 한 마리만 잡으면 이제 좀 쉽게 어, 다른 애들과 이제 무리 안 짓고 쉽게 잡을 수 있게 되죠. 됐다?
토끼, 아 맞다. 토끼집도 돈 많이 늘려야겠는데? 아, 할 게 너무 많다. 아, 할 게 산더미구만. 아잉, 또 나타났어? 자, 아이, 야, 공격하려면 똑바로 하던가. 잘한다! 어, 잘했어. 너는 또 왜 나왔냐? 따라라라따라따라. 음, 음, 아, 콩고기구나. 음, 다 됐죠? 그 다음에, 따라라라따라따라따라. 아우, 다 써가는구만. <laughs> 다 넣었지? 따라따라따라.
그 다음에 음, 다 됐죠? 아, 그 다음에 털 좀 뽑아서 오도록 할게요. 어, 내가 면도기를 만들었었나? 아, 면도기도 안 만들었구나. 어, 하루가 지나고 나서 다음에 밤이 되면 그때, 어, 밤이 될 때쯤 그때 좀, 어, 털 뽑으러 좀 가도록 할게요. 지금은 이제 바로, 어, 해야 될 게 여기에 있는, 어, 솥을 더 지어야겠죠? 솥 짓기 전에 이쪽에, 어, 장식을 조금 하고요. 따라라라따라. 음, 여기, 어, 빨간 거, 파란 거, 빨간 거, 빨간 거, 파란 거, 카카오로 할까? 그냥 한 개로 할까? 음, 아, 한 개, 한 개 이렇게 해야겠다. 따라라따라따라따라따라. 음, 음? 알아? 아, 중간에가 좀 힘들구나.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이러면 너무 안 보이는데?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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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아, 바람 소리구나. 나 또 뭔가 윙 하는 소리가 계속 들려. 뭔가 했네. 음, 음, 이 정도는 벌리면 되겠네. 됐다. 음. 따라따라. 음? 음. 딴. 됐나? 음, 마지막은 좀 튀어나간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그 다음에 아까 목탄 만들어 놨는 것들을 어, 이제 스스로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목탄이랑 어, 돌을 꺼내야죠. 돌. 솥이 아마 돌 여섯 개랑 그 다음에 목탄이랑 나뭇가지가 들어갈 거예요. 맞죠? 돌 세 개. 음, 음, 음.